예, 안녕하세요. Platum의 조상래입니다. 예, 일단 그, 어, Platum에서는 지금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중국에 대한 여러 가지 소식들을 뭐 테크노드라든지 슈웨이실다이, 뭐 인사이드, 테크인 아시아, 산실류커, 뭐 아이엠아 같은 이런 이제 매체에다가도 한국의 소식을 중국으로 이렇게 converting하는 형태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중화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저희들한테 연락 주시면 해당 소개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연락 주십시오. 예, 어, 팔월 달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어, 샤오미라는 회사 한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샤오미에서는, 어, 구월 달에 이제 구월 오일 날 그 두 가지를 이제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혹시, 어, 무협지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그 의원 의천검과 도룡도는 뭐냐라고 해서 지금 question을 던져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올 예상 그 스펙을 보면은 지금 삼 세대 스마트폰이 나올 것이다. 혹은 스마트 티비가 나올 것이다. 그 다음에 샤오미 태블릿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어, 지금 사실 샤오미 쪽에서 제가 직접 들은 걸로는 저 상단에 있는 두 가지가 나올 것이다. 예, 그래서 지금 샤오미 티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좋은 스펙으로 해서 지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혹시 스마트 티비 쪽으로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최대의 이제 중국에서 많이 이제 관심받고 있는, 그 다음에 화두가 되고 있는 건 바로 모바일인데요. 모바일에서 특히 지금, 어, 중국 띠인시니까 차이나 텔레콤 같은 경우는 지금 위치가 우리나라 보면 유플러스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삼 위 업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게임 퍼블리싱도 하고 포털을 운영하고 있는, 예, 이제 뭐 넷이즈 이제 왕이 같은 경우는 이 두 회사가 지금 합작을 해서 새로운 서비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서비스 이름 자체는 이제 뭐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예, 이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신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이신 같은 경우는 기존에 나와 있는 텐센트에 있는 위챗을 지금 대응하기 위해서 나온 플랫폼이고요. 여기서 특징이라고 하면은 라인처럼 이모티콘을 많이 활용하고 이걸 유-, 유료화시키고 있는 작업을 이제 막 시작하고 있고요. 예, 이번 달에 새로 나왔는데 앞으로 어떻게 이제 텐센트를 대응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제 나왔던 플랫폼인데요. 시나라고 하시면은 그 시나에서 이제 웨이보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판 트위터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시나에서는 또, 어, 웨이미라고 또 하나 서비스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웨이미 같은 경우는 쉽게 생각하면은, 어, 카카오톡 플러스에다가 그 지금 라인에 이제 뭐지 네이버에서 하고 있는 밴드 서비스 같은, 그러니까 좀 그룹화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서비스인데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또 지금 시나에서 이런 식으로 또 새로운 서비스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향후 뭐 마케팅을 하시겠다라고 하면은 이쪽에도 또 기업 계정이라든지 붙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웨이보 계정과 이게 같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한번 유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모바일 메신저 현황을 좀 제가 다시 만들어 봤는데요. 한 번씩 다 들어보셨을 만한 이제 위챗, 그 다음에 페이신, 그 다음에 샤오미에서 만든 미랴, 그 다음에 또 새로 나온 아까 전에 와, 그 이신이라는 지금 세 가지 뭐 서비스라고 볼 수, 네 가지 서비스가 지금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이동통신이니까 우리로 보면 에스케이티 같은 예, 일 위 업체인 저기 차이나 모바일에서도 지금 새로운 서-, 서비스가 계속 나오고 있고, 텐센트, 그 다음에 제조업체인 샤오미, 그 다음에 삼 위 업체인 그다음 게임 퍼블리싱인 지금 이신 같은 경우가 있는데요. 이 서비스들이 다들 지금 모바일 마케팅으로 많이 이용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혹시 뭐 진출하신다고 하시면은 이쪽으로 해서 에이피아이들 다 영어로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 한번 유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이제 중국 인터넷 서비스들이 있는데 사실 이것들은 다 이제 한국, 그러니까 localization을 다 시킨 자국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페이스북은 우리가 알고 있는 렌렌이라든지, 그다음에 트위터 같은 경우는 이제 웨이보, 그다음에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특히 여기서 봐야 될 것들은 이제 스카이프 영역에 있는 거와 그다음에 뭐 이쪽에 있는 이제 그 왓츠앱 같은 이제 모바일 메신저 쪽, 쪽 상단을 좀 보시면은 나중에 서비스 하실 때, 예, 마케팅 하실 때 좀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대만 쪽인데요. 사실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대만도 사실 큰 문제는 없어요. 이게 대부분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와 비슷하기 때문에 중국보다는 대만 쪽에서 똑같은 플랫폼으로 페이스북이라든지 그다음에 구글에서 다 마케팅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이쪽에서 어 제가 파일 같은 경우는 저 슬라이드로 나중에 다시 공유 드리도록 하고 대만 쪽도 한번 시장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